이번에는 상체와 같이 해볼게요. 왼다리를 뒤로 뻗을 때 오른팔은 위로 뻗어 약간 뒤로 보낸다는 생각으로 왼다리가 앞으로 오면 오른팔도 어깨, 팔꿈치가 구십 도가 되게, 왼다리가 뒤로 뻗을 때 왼팔은 대각선 골반을 향해, 왼다리가 앞으로 오면 왼팔은 몸 옆에서 바닥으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. 처음과 같이 각 동작을 오 초씩 버티고 오 회 반복해주세요. 이번에는 옆모습으로 해볼게요. 운동 전에는 항상 턱을 당겨서 목을 세팅해주세요. 체간은 앞이나 뒤로 기울어지면 안 됩니다. 왼다리가 앞으로 올 때 오른손바닥은 얼굴을, 왼팔 손끝이 정면을 향해 있습니다.